안녕하세요. 독스테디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제 강연을 들으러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먼저 할게요. 이름은 김선찬, 출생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육일생. 아직 죽지 않았어요. 계속 살아있어요. 그리고 국적은 대한민국이고요. 네, 여기서 간단하게 제 소개는 마치고요. 이번에 저희 독스테드 주제가 나에게 기독교학이란? 어, 주제로 저희 메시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메시지를 받고 어, 이게 처음에 되게 쉬울 거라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 숭실대학교 기독교학과를 지원을 했을 때 이 기독교학은 저는 그냥 신학이랑 비슷한 학과다, 학문이다, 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어, 기독교학은 단순히 신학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어, 성서를 배우고 그 성서를 기본으로, 베이스로 어, 이제 정치, 문화, 사회, 심리, 상담 등의 다양한 분야를 적용하고 연구하는 학문이었어요. 저는 마치 이러한 기독교학 학문을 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독교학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다. 오늘의 진짜 주제입니다. 기독교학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다 라는 주제로 지금부터 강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음악회를 가면은 음, 궁금한 점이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지휘자의 필요성에 대한 질문이었죠. 이미 오케스트라에 그 연주하는 사람들은 충분한 실력가입니다. 근데 이 실력가들이 그냥 동시에 지휘자 없이도 그냥 하나 둘 셋 박자 동시에만 시작한다면 어, 박자도 틀리지 않을 거고 연주도 좋은 소리가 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굳이 지휘자가 필요할까? 라는 의문이 들었어요. 그런데 지휘자의 역할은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니었어요. 지휘자의 역할은 작곡가가 의도한 사상과 감정을 그 연주자들에게 잘 전달을 하는 거예요. 이미 각각의 연주자들은 충분한 실력가입니다. 하지만 작곡가가 의도한 음악을 동시에 잘 표현을 하게 하려면은 지휘자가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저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저는 여기서 기독교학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오케스트라는 마치 세상에 살고 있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 기독교인처럼 보였고요. 청중은 저희들을 보고 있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지휘자는 저희 기독교학, 작곡가는 하나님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인들이 각자 세상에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근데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내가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해서 그냥 어 뭐 살아가는 것인지, 또 내가 이 일로 인해서 혹시 피해가 가는 일을 하는 것은 아닌지 그걸 모른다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게 저희 지휘자, 기독교학이라는 거예요. 저는 기독교학을 성서를 베이스로 적용하는 거죠. 실천하고 그걸 도와주는 기독교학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기독교학을 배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의문점이 하나 더 있어요. 잘된 연주는 무엇일까요? 모든 연주가 다 소름 돋고 막 청중 박수 받을 만한 연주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요, 지휘자와 연주자가 잘 교감될 때 연주에서 청중들에게 박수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지휘자와 연주자가 잘 교감을 하려면은 지휘자는 그 곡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 잘 분석한 것을 연주자들이 잘 전달을 하기 위해서 몸동작을 크게 하면서 연주자들에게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 저는 또 여기서 또 기독교학의 묘미를 또 발견을 했어요. 아, 우선 그 전에 전 이 한마디 좀 하고 싶어요. 오케스트라 연주는 마치 저희의 하나의 인생과 같다라는 말을 좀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잘 산 인생은 그럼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 즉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쳐서 기독교인뿐만이 아닌 청중들에게 감동을 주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살려면 기독교학을 배운 지휘자가 되어서 기독교인들과 함께 선한 영향을 끼쳐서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에게 왔던 메시지, 나에게 기독교학이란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할래요. 저에게 기독교학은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지휘자를 만난 것 같다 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어, 남은 학기를 다니면서 사회 모든 분야에 기독교학을 기본으로 적용할 수 있는 실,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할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오 학기 동안 최고의 지휘자 기독교학과 함께 교감하여 이제 사회로 나아갔을 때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열심히 살겠습니다. 이상으로 기독교학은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와 같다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